한국의 트로트 음악 산업의 활기찬 세계에서 빛나는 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가수 진해성의 강력한 목소리와 매력적인 무대 퍼포먼스가 있습니다. 그의 다가오는 앨범은 1월에 발매될 예정이며 음악 시장에 신선한 활력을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은 그의 컴백을 열심히 기다리며 그가 선보일 정제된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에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격렬한 경쟁 속에서 진해성은 진성, 홍진영, 영탁, 장민호, 박서진과 같은 장르 거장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각 아티스트는 고유한 스타일과 헌신적인 팬 베이스를 가지고 있어 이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음악 팬들은 결과를 염려하며 누가 이 대회에서 승리하고 성공의 정점에 도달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저명한 음악 프로듀서 조영수는 진해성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성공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조영수의 지원은 음악 산업 내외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진해성을 둘러싼 기대감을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진성과 홍진영은 여러 해 동안 견고한 경력을 쌓아왔지만 진해성 또한 강력한 팬 베이스를 확보하였습니다. 영탁, 장민호 및 기타 경쟁자들도 각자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그들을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모두 자신감을 가지고 대결에 준비하고 있어 트로트 씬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격렬한 분위기 속에서 1월까지의 카운트다운은 팬들에게 기대감과 설렘을 안겨줍니다. 예기치 않은 전개와 큰 성공을 약속하는 다가오는 음악씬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을 매혹시킬 것입니다. 진해성은 감동적이고 감성적인 노래로 시장의 활력을 불어넣을 계획이며 코리안 트로트 씬은 잊지 못할 전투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자신들을 사랑하고 지원하는 재능 있는 가수들 사이의 치열한 경쟁을 열심히 기다리며 이들에게 사랑을 보냅니다. 진해성과 동료들이 준비한 음악 파티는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관객이 장소로 들어서는 순간부터 별이 태어나는 순간을 기대한 전기 같은 분위기가 펼쳐질 것입니다. 눈부신 빛으로 장식된 무대는 황홀한 멜로디와 함께 마법 같은 시각적인 광경을 연출할 것입니다. 음악이 시작되면 진해성의 강력한 목소리가 공연장 내에서 울려 퍼져 모든 청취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그의 감성적이고 감동적인 연기는 청중을 순수한 음악적인 행복의 세계로